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얼마 전 AMD의 B450 칩셋 마더보드가 시장에 나왔죠. 오늘은 ASUS ROG 라인업 중 mainstream 라인업으로 자리매김한 TUF 시리즈 ASUS B450M 플러스 gaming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TUF 시리즈는 검증된 안정성과 내구성을 특징으로 하죠. 쉽게 말해서 military 등급의 부품이 사용됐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해당 보드의 특징이라든지 기본적인 디자인과 구성은 아래의 링크로 소개한 블로그 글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텐데, 그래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 마이크로 ATX 규격인 이 제품은 1세대와 2세대 라이젠 프로세서를 사용할 수 있고 4개의 DDR4 메모리 슬롯을 가지고 있는 마더보드입니다. 최대 64기가까지 장착할 수 있어요. 총 6개의 SATA3 포트와 하나의 M.2 슬롯을 제공하는데요. 만약 NVMe 기반의 M.2 SSD를 장착하게 되면 SATA 5와 6 2개 포트는 사용할 수 없다고 하네요. 크로스파이어 X를 활용해서 dual 그래픽 카드 환경 구축도 가능한데요. Safe slot 방식을 채택해서 이 또한 내구성이 좋은 게 특징이에요. 이 밖에도 DTS와의 협업을 통해 제작된 8채널 HD 오디오 코덱 탑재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I/O shield 구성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테스트를 위해서 라이젠 5 2600을 사용했는데요. 내부에는 CPU와 기본 제공되는 쿨러가 보이네요. 쿨러 같은 경우에는 꽤 얇게 처리된 게 특징입니다. 구리 베이스는 사용되지 않았고요. 이 제품의 경우에 가성비 좋은 프로세서로 제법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흔히 경쟁사의 특정 모델과 비교를 하기도 하는데 값을 비교해보면 왜 가성비 측면에서 자주 언급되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조립을 마친 모습이에요. 쿨러에 LED가 들어오지 않는 건 아쉬움이 있지만 나름 gaming 제품에 어울리는 느낌을 보여주고는 있네요. ASUS B450M 플러스 게이밍 메인보드 경우에 Aura Sync를 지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LED 조명을 설정해서 원하는 느낌을 갖게 할 수 있다는 건데, 전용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면 서로 다른 하드웨어 제품과도 동기화를 해서 멋스러움을 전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조립한 제품을 기준으로는 얼추 이런 느낌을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 제품의 경우에 또 다른 특징도 있는데요. 바로 StoreMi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SSD caching을 통해서 HDD의 성능을 강화해주는 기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텐데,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건 당연히 하드디스크 쪽이겠죠. 최대 256기가 용량의 NVMe, SATA 등 다양한 SSD를 caching 용도로 쓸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시스템 메모리 2기가를 추가로 캐시로 더할 수 있습니다. 하드디스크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최대 9.8배 정도 빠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직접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봤어요. SSD는 여력이 없어서 시스템 메모리만 caching을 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크리스탈 벤치마크로 속도를 측정해 봤는데요. 보이시나요? 읽기 속도를 기준으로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프로그램 등을 실행할 때 체감은 충분히 확인해 볼 수 있었어요. 이상으로 TUF 시리즈 ASUS B450M 플러스 게이밍 마더보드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이 모델을 살펴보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감사합니다. 끝!